솔직히 너네 좀 실망이다. 아주 득템이다. 호불호 있을 수 있겠다. 추천 좀 해줘. 사오시면 되겠습니다. こんにちは. 자, Jong-hee Bihaenggi 구독자님들이 일본 쇼핑 하울을 너무 좋아해 주셔서 일본 가면 사와야 되는 마스크팩들을 총 정리해드릴게요. <laughs> 가족여행 갔다 왔어요. 벳부로 갔다 왔는데 제 쇼핑은 거의 못했고 건조한 계절에 쓰면 좋겠다 싶은 마스크팩만 잔뜩 사왔거든요. 유명하고 인기 있는 제품을 장점, 단점 다 총정리해드릴게요. 일본 마스크팩은 굉장히 유명하죠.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우리나라는 일회용으로 팩이 한 장 한 장씩 다 들어있잖아요. 근데 일본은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 7장씩 요즘에는 들어있는데 예전에는 30장, 50장씩도 들어있고 물티슈처럼 뽑아 쓰는 라인에 마스크팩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물론 아직까지도 있어요. 그래도 대다수의 트렌드들은 일주일치 써라 이런 느낌일까요? 7장씩 들어있는 게 대다수더라고요. 요즘 한국 사람들도 많이 사고 일본에서 특히 유명한 피부에 좋은 우리 3040 여러분들을 위한 마스크팩 총정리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의외의 득템도 있답니다. 자, 먼저 퀄리티 퍼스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집중 모공 케어예요. 시트 부분에서 1등을 차지한 회사이기도 하고 슈퍼 딜리버리라고 해서 좀 고농축의 비타민 C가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뒤쪽 보면 3분만 하라고는 되어 있거든요. 시트 마스크팩 특성상 오래 하면은 오히려 수분이 뺏기죠. 아, 얘 떼기 아까운데? 이럴 때 저도 과감하게 떼주거든요. 제가 써봤는데 3분은 좀 짧고 저는 한 10분 정도까지는 붙여주고 있어요. 일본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모공 톤 개선에 유명한 마스크팩인데 여러 형태의 비타민C 유도체가 들어있고 집중 모공 케어 라인이어서 모공 탄력, 피지 정돈, 톤 개선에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더마 레이저 100, 뭔가 집중적으로 쭉 쏘는 이렇게 표시 보이죠? 유효 성분 전달을 좀 강화시킨, 개선시킨 그런 제품이라는 표시거든요. 일단 먼저 장점은 굉장히 에센스 함량이 많아요.
한 번만 써도 이 모공을 좀 조여주고 결을 정돈해주는 기능이 좀 들어있어서 피부 결이 굉장히 매끈해 보이고 비타민C 유도체로 피부가 즉각적으로 엄청 환해져요.
시트 자체가 굉장히 도톰합니다. 이 시트의 단점이 좀 거칠다.
요즘에 우리 세트는 좀 부드럽고 뭔가 쫀쫀하고 미끌거리고 보드라운 세트들이 많거든요.
거즈 같아요. 거즈 같아요. 얘 아주 강력한 단점이 있는데 마스크팩을 붙였을 때 굉장히 못생겨 보입니다. 굉장히 못생겨져요. 왜 이렇게 했을까?
보세요.
눈 구멍이 너무 옹졸해. 사실 거즈 타입이라서 좀 거친 단점이 있지만 잘 떨어지거나 미끄러지진 않아요. 근데 눈이 옹졸해. 여기까지 약간 파 있어야지 이렇게 시원해 보이는데 굉장히 못생겨 보인다라는 단점. 3040 구독자분들이 쓰시면 정말 좋은 게 에센스가 주르륵 흐르는 타입이 아니라 굉장히 고농축의 에센스가 들어있어서 묵직하게 잡아줘서 건성이신 분들이 쓰기 너무 좋고요. 사용하고 나면 피부가 진짜 쫀쫀해지고 결이 매끈해지는 느낌? 근데 얘가 너무 고농축이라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붙이면 뭉칠까 싶지만 또 그렇지도 않아. 그래서 화장하기 전에 붙여도 굉장히 밀리지 않고 쫀쫀한 피부결 연출이 가능하다. 이게 비타민C가 고함량으로 들어가서 간혹 가다가 비타민C가 좀 잘 안 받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앰플 같은 경우도 그렇고 좀 따끔거린다 화끈거린다 하면 이게 내 피부에 안 맞는 거니까 절대로 계속 붙이시면 안 되고 몸에 양보하세요. 즉각적인 톤 개선보다는 결 개선이나 그리고 좀 칙칙함을 좀 완화시켜준다? 제가 떼어내볼게요. 엄청 고농축이긴 해요. 근데 밀리는 에센스 타입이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에센스 타입이긴 해요. 근데 진짜 아쉬운 건 거즈. 자, 다음은 퀄리티 퍼스트의 집중 연령 관리, 우리 40대를 위한 레티놀 관리가 되시겠습니다. 여기 위에 요 달 모양 보이죠? 밤용이에요. 레티놀 성분이 들어있어서 낮에 붙이는 건 비추, 밤에 붙이는 거 추천. 나노 캡슐에 담아서 레티놀이 들어있고 마찬가지로 더마 레이저 100이라고 해서 침투시키는, 전달하는 능력이 좀 뛰어난 라인입니다. 고농도 레티놀로 집중 안티에이징 케어. 근데 레티놀은 사실 조금 호불호가 있죠. 근데 저는 피부가 되게 얇은 편인데 예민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레티놀 쓰고 한 번도 안 맞는다, 뭐 뒤집어진다, 뭐가 난다 이랬던 적은 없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레티놀 라인이지만 저한테는 자극적이진 않았어요. 레티놀을 일단 나노 캡슐화 시켜놔서 자극을 최대한 줄인 제품이긴 하거든요. 잔주름이 많고 모공이 좀 늘어지고 피부 밀도가 좀 촘촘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 개선에 도움받아 보실 수 있는 라인이에요. 쓰면 안 좋은 조합을 알려드리면 비타민C 고함량 제품, 각질 제거, 아하, 바하, 파하 이런 성분 들어가 있는 제품 있죠? 필링 제품 이런 것들 같이 쓰면 안 좋아서 같은 날 쓰면 자극 폭탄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하거든요. 피부 나이나 탄력 관리, 레티놀 관리는 좀 탁월하지만 이게 성분이 안 맞으면 당장 중단을 하시긴 해야 된다. 이 퀄리티 퍼스트 특성상 마찬가지로 에센스 함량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다 쓰면 에센스가 좀 남아있거든요. 비어있는 이 시트만 파는 거를 넣어서 또 쓰기도 하고 토너 패드 같은 거 안 적셔있는 것들 넣어서 쓰기도 하고 아까우니까 끝까지 탈탈탈탈.
마찬가지로 얘도 거즈로 되어 있어요. 제가 가장 별로라고 생각하는 점이고 마찬가지로 못생겨 보인다. <laughs> VC 라인보다는 조금 더 좀 맑은 제형감의 에센스가 들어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 안쪽에 레티놀뿐만 아니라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판테놀 이런 성분들이 같이 들어있어서
히알루론산의 그 수분 공급, 글리세린의 건조함 방지하는 피부의 보습막을 형성해주고 판테놀의 진정, 피부 재생에 좋기 때문에 시너지 궁합이 굉장히 좋은 것 같거든요. 근데 레티놀이 우리 세포의 turnover 주기를 좀 촉진시켜서 각질이 빨리 탈락되고 빨리 재생하게 해서 피부가 더 건강하게 해준다, 이런 원리거든요. 그래서 레티놀을 붙였을 때 피부에 있던 묵은 각질을 일단 제거해주고 피부 재생을 촉진해서 피부의 잔주름이라던가 이런 게 진짜 좀 탁월해요. 그래서 레티놀 성분이 진짜 잘 맞으시는 분들은 꼭 한번 써보시고, 기존의 스킨케어 레티놀이 좀 잘 안 맞다 하시면 좀 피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 그렇지만 일반 레티놀보다는 조금 자극이 덜하고 순하게 캡슐화 시켜서 만들었기 때문에 좀 자극이 많은 그런 레티놀 성분은 아니랍니다. 일단 얘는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밤에만 쓰셔야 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자외선 차단제를 꼭 잘 챙겨 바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쓰지 말고 일주일에 2번, 많으면 3번 이렇게 주기를 정해놓고 쓰셔야 되는 레티놀 마스크팩이에요. 자, 다음은 루루룬 제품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제품이랍니다. <laughs> 좀 전과 가장 큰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시트가 일단 보돌보돌해요. <laughs> 딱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극은 적고 보습, 탄력, 피부 개선을 좀 지켜주는 안티에이징 데일리 팩. 여기 겉에 보시면 아예 성분을 이렇게 표시를 해두고 있거든요. 두 가지의 리포캡슐과 네 가지의 유용한 성분들이 이제 매일매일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팩이다. 피부 컨디셔닝 성분으로는 엑소좀, 글루타치온이 들어있고요. 보습 성분으로는 휴먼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콜라겐, 탄력 성분으로는 EGF 성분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엑소좀, 글루타치온이 들어있는 백옥 같은 살결, 마찬가지로 7장 들어있어요. 이게 트렌드인가 봐요. 첨단 재생 의료의 영감을 받은 daily aging care, 매끄러운 피부로 만들어주는 팩이다.
보통은 우리나라 막 EGF 하나만 넣거나 콜라겐 마스크팩이라 해서 하나만 넣거나 엑소좀이라 해서 엑소좀만 넣거나 글루타치온만 넣잖아요.
근데 얘는 다 들어있어요.
질문: 여러 가지 성분 다 들어있으면 흡수가 되나?
그래서 제가 챗GPT한테 물어봤거든요.
이 성분의 조합의 특징을 가지고 보습, 장벽, 컨디션 회복에 중심을 뒀대, 중점을. 그래서 얘는 공격형 관리가 아니라 회복형 관리에 도움을 주는 데일리팩이다.
그러니까 데일리 팩으로는 좀 안정화를 잘 시켜놨다. 매일 써도 부담 없는 팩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이만한 게 없는 거죠. 근데 아쉬운 점, 고기능의 그런 팩을 생각하시면 기대에 미치지 못할 수 있다. 피부를 막 좋아지게 만든다는 팩보다는 피부를 망가지지 않게 유지해주는 데일리 팩이다.
근데 저는 이런 팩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너무 강력해서 스페셜한 날에 쓴다기보다는 사실 마스크팩이 그래서 이거 내가 한 장에 막 몇천 원짜리로 뭐 대단한 드라마틱한 효과를 누리려는 게 아니라 마스크팩으로 가둬두면서 그 유효 성분을 피부 속으로 조금 더 잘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데일리팩으로 좀 잘 쓸 수 있는 걸 고르는 게 쉽진 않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에센스 함량은 좀 많이 있습니다. 아까랑은 다르게 좀 뽀돌뽀돌한 <laughs> 제형의 시트를 가지고 있어요. 전 이런 시트를 좋아합니다.
코 밑에가 왜 이렇게 비었어요?
오! 나도 그게 궁금하더라. 여기가 비었어. 팔자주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얘의 특징은 <laughs> 코밑이 비었다. 너무 웃겨. 이 엑소좀은 강력한 성분이 들어있진 않잖아요. 뭐 비타민C라든가 레티놀이라든가 이런 성분이 들어있지 않아서 피부에 절대 자극적이지 않고 피부가 좀 예민하신 분들도 쓸 수 있는 팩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엑소좀을 굉장히 좋아하긴 합니다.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콜라겐 성분이 같이 들어있어서 보습력이 일단 뛰어나서 지금처럼 건조할 때 쓰시기 너무 좋고, 엑소좀, EGF, 글루타치온으로 피부가 좀 회복되고 항산화에 좀 도움받아보실 수 있는 요즘 좀 핫한 성분들이잖아요. 같이 넣었다.
밀착력이 좀 높고 부담스럽지 않고 성분 자체가 뭐 끈적이는 이런 성분이 아니다 보니까 화장이 잘 뜬다 하시는 분들은 메이크업 전에 아침에 붙이시고 머리 말리고 메이크업하고 딱 요 루틴으로 쓰기 굉장히 좋거든요. 다만 이 제품은 고기능이라기보다는 데일리로 무난하게 써야지 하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루루룬 하이드라PD 마스크팩입니다. 요즘 성분이죠. PDRN, 연어 DNA가 들어있는 마스크팩이에요. 피부 탄력에 주목한 마스크팩이고 두 가지 탄력 성분과 세 가지 스킨 컨디셔닝 성분들이 들어있다. 탄력 성분으로는 salmon DNA, 연어 DNA, phyto DNA, 피부 컨디셔닝 성분으로는 나이아신아마이드, VC, IP, 판테놀, 보습 성분으로는 수용성 콜라겐이랑 기능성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요. 마찬가지로 7장. 여기 뒤에 뭐라고 써있냐면 무심코 만지고 싶은 탱탱하고 탱탱한 광택 피부로 광을 내는데 좀 좋긴 좋아요. 얘는 광이 좀 쫙 하고 올라와요.
좀 성분이 묵직하고 고농축이거든요. 그래서 지성분들이나 아마 여드름성 피부이신 분들한테는 좀 잘 안 맞을 수 있고요. 저처럼 좀 건조하거나 칙칙하거나 조금만 안 발라도 당긴다! 속건조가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에는 너무 좋습니다.
얘는 확실히 좀 고농축이긴 하다. 연어 DNA 유래 성분으로 피부를 좀 탱탱하게 탄력감 있게 보이게 만들어주고 식물성 DNA가 또 한 번 들어가는데 피부에 좀 건강한 기초 레벨을 끌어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좀 밝아 보이는 톤 개선에 도움을 주고 비타민C 유도체가 들어가서 비타민C가 좀 잘 안 맞으시는 분들도 좀 안정화된 비타민C다 보니까 괜찮으실 거고요. 진정 보습 하면 판테놀 워낙 좋은 성분이니까 수용성 콜라겐이 들어있어서 피부가 좀 촉촉하고 탄력 있어 보이는 거, 기능성의 히알루론산으로 좀 보습이 쫙 하고 날아가지 않고 머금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러니까 성분 하나하나만 따져봤을 때는 굉장히 탄탄하게 잘 들어가 있다. 중요한 일정 전날에 피부 컨디션을 올리는 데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자, 다음은 진짜 뜻밖의 득템한 팩. 제가 이번에 처음 써본 팩인데 이거 진짜 뜻밖의 득템. 짜자잔! 히로인 마스크팩입니다. 키스미 브랜드는 색조로 유명하잖아요. 아이라이너, 마스카라 이런 거 키스미 거 많이 쓰는데 키스미에서 뭔 마스크팩? 이러면서 사실 샀어요. 우리나라 VT랑 같이 콜라보를 한 제품인 거예요. 예쁘고 궁금해서 기대 아예 안 하고 샀거든요. 웬걸? 너무 좋은 거예요.
데일리팩으로 쓰시기 너무 좋고 약간 피부가 화사해진다라고 해야 되나? 환하게 형광등 밝힌 것처럼 밝혀주는 그런 팩이고 팩을 했을 때의 그 제형감이나 느낌이 엄청 좋아요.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주요 성분이 글루타치온이랑 나이아신아마이드예요. 피부의 톤에 엄청 집중해 놓은 팩. 이 공주님께서 규칙을 말씀해 주시는데요. 피부를 자애하는 거죠. 가장 사랑하는, 피부를 가장 사랑한다. <laughs> 이게 20주년 뭐 에디션 뭐 약간 이런 걸로 나왔나 봐요. 여기 20주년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수분을 충전해서 우리가 동경하는 백옥 피부로 만들어준다라는 모티브를 가지고 만들어진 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건조하고 피부가 좀 칙칙하다, 화사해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꼭 써보시기를 권해드리는데요.
시트의 모양이 지금 둘 다 한국스럽진 않았잖아요. 좀 특이했다면 얘는 그래도 한국의 시트 모양새를 가지고 있다. 눈, 코, 입 부분이. 그리고 반전! 노란색의 시트를 가지고 있어서 처음에 뜯고 나서 뭐야 막 이랬거든요. 우리나라 시트 모양이다? VT가 제안했을까? 한 이 정도까지는 뚫려 있어야 되는데 얘는 좀 익숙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시트도 얼굴 모양을 이제 좌우지우지 하는 거라서 아, 이게 시트 모양이 되게 중요하구나. 어쨌든 이 팩은 컨셉이 명확하죠. 나이아신아마이드와 글루타치온으로 칙칙한 피부를 뽀얗고 맑게 만들어준다. 히알론 계열이 들어있어서 일단 수분 보충을 쭉 해주고, 시카, 센텔라 계열, 시카 성분 들어있는 크림 좋아하시는 분들 좀 안정적이잖아요. 호불호 없이 쓰시죠. 비타민 에센스를 듬뿍 함유한 노란색 비타시트, 이 성분 자체가 이제 비타시트로 되어 있고 수분을 공급해서 윤기나는 백옥 피부로 만들어주는 세븐데이즈 마스크 7장 얘도 역시 들어있잖아요. 7일 루틴이라고 해서 7일 동안 이 마스크팩을 쭉 하면 피부의 컨디션을 쫙 끌어올릴 수 있다. <laughs> 근데 얘 진짜 써보시면 좋아, 좋기는. 딱 뗐을 때도 지금은 제가 너무 잠깐 붙이고 있지만 피부가 엄청 뽀샤시해지고 환해지거든요. 진짜 데일리로 쓰기 참 좋다. 적당한 에센스의 제형감에 적당히 내 피부에 조금 머무르면서, 저도 마스크팩 꽤나 많이 써봤잖아요. 딱 한번 붙이자마자 어? 괜찮은데? <laughs> 화장하기 전에도 그렇고 좀 피부가 좀 칙칙한 것 때문에 고민이다 하신다면 꼭 한번 써보세요. <laughs> 얘 강추.
다음은 술지개미 마스크예요. <laughs> 얘는 아마 제가 일본 쇼핑 하울로
그 꾸덕하게 그 술지개미랑 쌀겨랑 올려서 wash off로 하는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서,
그걸 하고 나면 즉각적으로 피부가 좀 뽀얘지고 거슬거슬거리는 이런 각질 제거에도 좀 탁월해서 피부가 좀 보들보들해지면서 좀 환해지거든요.
그래서 그게 워낙 만족스러워서 얘가 저기 보이는데 얼른 막 달려가서 사왔거든요. 너무 기대를 많이 했을까요? 좀 별로였어요. <laughs> 한없이 가볍고 사실 이 안쪽에 에센스가 거의 없어요. 이렇게 하면 흘러내리지도 않을 정도. 다른 것들은 약간 이렇게 하면 막 와장창창 흘러내릴 정도로 척척하게 적셔 있는데 얘는 없어요. 붙였을 때도 금방 메마르는 느낌?
술지개미가 발효한 거잖아요. 사케를 만들 때 발효한 술 찌꺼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건데 그래서 그 wash off 팩에도 시큼 발효한 그 향이 좀 나거든요. 걔는 어차피 다시 세안을 하니까 이게 상관이 없는데 마스크팩은 붙이고 떼어냈다가 내가 다시 세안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에 그 술지개미 냄새가 나. wash-off일 때는 상관없었던 그 단점이 이 마스크팩에는 넣으면 안 되지. 그리고 이렇게 에센스를 안 적셔 놓으면 <laughs> 너무 건조하다. 꽝. <laughs> 고보습이라고 써있고 뭐 장시간 쫀득쫀득하다. 투명감을 up시켜주고 고밀착된다. 아, 실망입니다. 뒤에 보면
칙칙한 거를 촉촉하고 투명하게 바꿔준다. 에센스가 듬뿍 담긴 고보습 마스크팩이라고 하는데
이거 잘못됐잖아요. <laughs> 에센스가 듬뿍 안 담긴. 피부에 붙이자마자 건조함이 시작이 돼. 근데 얘는 특이하게 이 눈이 달려있어요. 술지개미 냄새나요. 이 붙이자마자 휘리릭 날아갈 것 같다. 그치만 촉촉한 세럼의 에센스라고 하니까 함량을 조금 늘려줬으면 좋겠고, 쌀 유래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를 맑게 해주는 데는 특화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wash-off 팩을 썼을 때는 확실히 그걸 느꼈어요. 좀 맑아지고 각질 케어가 좀 즉각적으로 되는 걸. 근데 얘는 이게 함량이 너무 작아서인지 즉각적으로 맑아지는 거를 느끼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성분을 보면 사케카스 추출물, 쌀 발효액, 효모 추출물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피부 컨디션을 끌어올리는데 좀 도움을 준다 라는 성분이긴 한데 발효 과정을 거쳐서 효모가 들어있다 보니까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따가움이나 좀 붉어짐 이런 걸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써보시고 이게 안 맞으면 즉각적으로 좀 중단을 하셔야 돼요. 미리 제가 걸러드립니다. 삐리릭! 자, 마지막! 케아나 라이스 마스크입니다. 쌀 마스크예요. 술지개미랑 마찬가지로 wash-off 팩으로 굉장히 유명해서 얘도 나오고 얘도 마스크팩으로 출시된 것 같아요. 근데 얘도 so so했다. <laughs> 기대에 미치진 못했다. 이렇게 지금 코가 쫑쫑쫑쫑 뚫려 있잖아요. 모공에 좀 특화되어 있는 마스크팩입니다. 100% 일본 쌀을 이용해서 만든 성분으로 되어 있고요. 라이스 세럼이 들어있어요. 쌀 세럼이 4가지가 들어있는데
수분을 조절하는 쌀 발효액이 들어있고 피부 탄력을 정돈하는 쌀겨유, 피부 컨디션 조절해주는 쌀 세라마이드, 결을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쌀겨 추출물까지.
얘도 마찬가지로 에센스가 거의 없어요. 그래도 아까 걔보다는 좀 있어. 그래도 좀 많이 부족한 편이다. 좀 시트가 뻣뻣합니다. 예민하신 분들은 한두 번에서는 그 예민함을 느끼지는 않으실 텐데 매일매일 마스크팩을 한다 했을 때는 좀 얘가 예민할 수 있어요. 부직포 같다고 해야 되나? 사실 옛날에 아주 저렴하게 막 장당 몇백 원 이렇게 사서 쓰는 그런 마스크팩 시트라서 이거 너무 별론데 시트가, 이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약간 보습감에 쌀겨유라고 해서 오일이죠, 오일.
건조함이 심해지면 모공도 훨씬 도드라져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름철에 모공이 넓어진 게 가을 겨울철로 넘어가면서 너무 건조하니까 이 벌어진 게 그대로 드러나서 아, 모공이 여름에 많이 생겼나 보다 하고 그때서야 딱 느끼는 거예요.
건조함에 의한 모공이 좀 부각되는 거를 진정시켜주기도 하고 성분 자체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회사에서 나온 기초 케어 제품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차라리 사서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면 저는 마스크팩은 사실 안쪽에 들어가 있는 성분도 되게 중요한데 피부 위에 올렸을 때의 이 시트의 느낌이랑 피부를 얼마나 좀 밀착시켜서 좋은 성분을 좀 가지고 내 피부 속으로 넣어줄 수 있는지도 되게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쓰기에는 그냥 그렇다.
얘네 둘은 10장 들어있네요. 같은 회사는 아닌데 솔직히 너네 좀 실망이다. 마스크팩 코너가 많고 넓다 보니까 가면 저도 뭐 사야 되지? 막 이렇게 고민되거든요. 그래서 댓글에 많이 달렸더라고요. 마스크팩 추천 좀 해주세요. 한번 본격적으로 마스크팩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